삶의 의지를 만드는 방법. 아침에 눈을 뜰 이유가 사라졌다고 느끼는 이들이 있느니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하루하루가 무겁기만 하다고 말하느니라. 허나 의지란 거창한 목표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로다. 씨앗은 땅속 깊은 어둠에서 싹을 틀 힘을 찾아내느니 빛이 보이지 않아도 위로 향하려는 본능이 있기에 결국 땅을 뚫고 나오느니라. 그대 안에도 그러한 힘이 살아 숨쉬고 있도다. 의지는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던 것을 깨우는 것이니라. 먼 곳을 바라보려 애쓰지 말지어다. 지금 발 아래 땅을 디디고 서 있는 것, 그것이 첫걸음이로다. 오늘 하루만 살아내면 되느니 내일 걱정은 내일에게 맡기고 과거의 후회는 흘러가도록 놓아두라. 눈이 멀면 귀가 밝아지고 다리를 잃으면 손이 강해지느니 부족함은 다른 곳을 채우게 만드는 법이로다. 의지는 혼자 힘으로만 생기는 것이 아니로다. 누군가의 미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도움의 손길. 이런 연결 속에서 살아갈 이유가 피어나느니 고립되었다고 느낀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 보라. 베풀 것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지어다. 미소도, 경청도, 존재 자체도 누군가에게는 큰 선물이 되느니라. 의지는 거대한 불꽃이 아니라 꺼지지 않는 작은 불씨로다. 바람이 불어도 손으로 감싸 안고 비가 내려도 품 안에 품으면 되느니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해내면 충분하도다. 창문을 열어 공기를 환기시키는 것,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를 묻는 것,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 이 작은 행동들이 모여 삶의 의지가 되느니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은 숨어 있느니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여명이 오듯 고통 끝에는 평안이 기다리고 있도다. 지금 힘들다고 해서 영원히 힘든 것이 아니니 모든 것은 흘러가고 변하느니라. 그대여, 삶의 의지는 특별한 곳에 있지 않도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물 한 모금 마시는 것, 그대가 여전히 여기 있다는 것. 이 평범한 기적 속에 이미 의지가 살아 숨쉬고 있느니라. 세상은 그대를 필요로 하고 있도다. 비록 그대가 느끼지 못할지라도 그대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빛이 되고 있느니라. 포기하지 말라. 한 걸음씩, 하루씩 작은 기쁨들을 모으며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그대는 다시 살아갈 이유를 발견하게 되리라. 그대 안에 이미 그 힘이 있으며 지금 이 순간도 그 힘은 깨어나고 있느니라. 부처님의 말씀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